얘는 아닌 것 같지? 뭐야 얘네. 벌써 이렇게 달았다고? 뭐야 이거. 왜 이렇게 세? 생긴 건 쪼랩처럼 생겼는데. 어, 원거리인데? 망한 거지 나. 음. Good! 악마의 룬? 내가 구하는 건 그게 아닌데. 죽어주세요. 쟤는 죽어줘. 아! <laughs> 잠깐. 두 자릿수 아니었어? 그렇지. Yes. Good. 바로 이거지. 크, 어머나. 얘 한번 제가 도전해볼게요. 보니까 어떻게 잡는지 알겠더라고. 어머나. 어머나 어머나. 아 뭐야. 피 먹어야 돼? 아, 빡치네. 아이. 어? <laughs> 나이스! 한 시간에 하나 되는 거잖아. 이거 뭐야. 빡쳤지만 나왔어. <laughs> 어, 나 진짜 방금 나 짜증났거든, 쟤? 근데 싹 가셨어. 당황스러웠잖아. 기쁨이 함께 와서. 아, 이거 이제 알려줘서 어떡하지? 하지만 여러분, 아무나 할 수가 없습니다. 왜냐? 특성을 바꿔야 돼요. 채광까지 하면 신습 보너스. 아, 나 채광을 바꿔버려? <laughs> 제일 싼 값에 넘겨드립니다. 이백오십구 골드에 사세요. 아까 전에 바로 팔렸습니다. 그러고 몇 시간 동안 안 나오면 현타라고? <laughs> 켜낭 갑시다. 켜낭 갈만한데? 이 정도면? 여러분 켜낭 갈까요? 아, 어떻게 내일부터 거기 미어 터지면 어떻게 그러면 안 된다고. 아, 진짜 어떡하냐. 여러분. 쉿. 아시죠? 아시죠? 어떻게 될지 아시죠? 안 돼요. 하지만 이렇게 벌린다고 생각 못하지 사람들이. 그러니까 조용히 해야 돼. 이렇게 벌렸다는 얘기하면 안 돼. 알았죠? 알려진 지 오랜데 왜 이렇게 안 해? 이렇게 좋은데. 꿀. 세 시간 후 함성 <laughs> 푸시는 토토리님 모습 예상? <laughs> 이미 두 개 드시고 거마 모드임. 맞아. 음, 뭐야?
엄청 빨리 팔려. 경매장에서 이렇게 빨리 팔리는 아이템, 어, 베스트에 꼽는 것 같아요. 이거 이렇게 빨리 팔릴 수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. 어, 이거, 이, 이거, 이, 이거, 이, 입구에서 경쟁해야 된다고. 이제 어떡하냐고. <laughs> 어떡하냐 이거. 저도 지금 출발합니다. 아니 여기 오면 어떡해. 다들 망했어. 아, 그러면 바꿔야겠다. 앵벌이에 안 좋은 곳 찾음. 이러면 사람들 안 오나? 뭐라고 해야지만 사람들이 안 올까? 더울 듯? <laughs> 안 나와도 너무 안 나온다. 이래야겠다. <laughs> 아, 여러분, 쉿! 여러분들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오신 거 아니에요. 조용히 하세요. <laughs> 아, 여명으로 왜 안 돼? 어, 이런 좋은 곳은 방송 끄고 조용히 했었어야 돼. 다 망했어요, 여러분. 어디 가서, 어, 해안, 야! 도와주자. 도와주자, 그냥. 아, 빨리, 빨리 할 수 있게 도와줍시다. 오, 나한테 오면 어떡해? 어? 어? 나한테 줄 것도 아니면서 왜 나한테 오냐? 야, 야, 나는 얘, 얘 할 거야. 아니, 저기, 저기 가져가세요! 얘는 왜 와? 바보, 바보. <laughs> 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 얘만 오세요. 후. 아, 얘까지 오지 마세요. 도와줘요. <laughs> 와, 감사합니다. 아싸. 어, 나, 나 환기. 아, 이게 안 돼. 망했네. 아, 부족해. <laughs> 고마워요. <laughs> 대환장 파티. <laughs> 아이, 그런 파티 만들면 안 되는데. 아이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 소식이야. 내 경쟁자가 화심을 간다고 갔어. 게다가 나 도와줬어. 죽으려고 했던 거. 와우. 고마워. 운명적으로 우리는 여기서 헤어진 거지. 기다려요. 내가 흑마로 눈물 나게 해드려. 아이. <laughs> 예? 공포 같은 거 걸면 안 됩니다. 야. 안 죽어! 안 죽어! 안 죽어! 안 죽어.
아, 나 도와주려고 도와주셨는데. 어, 설마요? 여기 또 하러 왔어요? 아이, 강아지 치우세요, 강아지. 난 얘 때릴 거야. 우후! 나이스! 잘한다, 잘한다! 후후! 유후! Good good! 뭐야, 도와주러 온 거야? 이렇게 도와줘도 돼? 이러다 나오면 어떡해? 소라게 해야 되는데. 세레모니 나올 때도 됐잖아. 나와줘. 진짜로 초심자는 확률을 높이나 봐. 수도원 다시 해볼까? <laughs> 다 자란 푸른 용의 힘줄 노가다 후기도 있네. 근데 이분 세 시간 노가다 했는데 안 나온대. 가성비 좋지 않고. <laughs> 근데 이분도 심리적으로 조금만 더 하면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때문에 계속하게 되네요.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아. 안 나와도 너무 안 나온다. 이거, 이거 바꿔, 바꿔. 이거 바꿔. 나온다! 나오길. 신이신가요? 왜요? 어떻게 잡음? 법사면 가능하려나? 템이 좋습니다. 근데 이거 맞음. 무력 센서 <laughs> 발동되면 안 줌. 아, 내 거라고! 내 거! 내 거라고! 이 바보들. 내 거인 건 모르고. 뒤치고고? <laughs> 아, 여기까지 열심히 하시네. 아, 너무 귀여워. 두 명이서 어둠의 눈 한다고 하는 거 너무 귀여워. 그지 않아요? 근데 강아지한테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, 뒤, 뒤에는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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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뭐야, 나를 치는 거는 저 몹이 아니었다. 왜 이래? <laughs> 어, 이게 현실이 되었다. 위상부터 바꿀까? 위상 체인지. 자, 위상 입장. 아, 이, 이, 이 자식. 얘만 죽이자! <laughs> 짜증, 짜증이나. 방제를 그래서 바꿨거든요? 나오길, 아, 나오길은 안 돼. 나온다. 나온다. 자, 조금 더 방제를 노력해봤어요. 나오겠죠, 이제? <laughs> 긍정적이어서 세 시간을 희망으로 보냈어요. 욕이 나온다. <laughs> 욕이 나온다? 집령이 나온다? 아, 이거 왜 안 나오냐. <laughs> 해 나올 때가 되고. <laughs> 해가 나오겠죠? 어, 너무해. 너무하잖아. 내꺼. 내꺼. 빨리 튀어. 세 시간. 저거 나왔을 수도 있어. 빨리 가. 또 죽어. 아, 안 줬어.
아싸, 많은 곳이다. 같은 옷 다른 느낌. 같은 옷. 어머나, 어머, 얘 또 따뜻이야. 또 따라왔냐. 야, 안 돼! 죽였어. 죽였어. 이성을 바꿨는데? 닉네임에 기타셔서 초대했다고요? <laughs> 제가 이기면 가신다고? 이런 싸움 거십시오. 그때 내가 죽일 거야. 내가 죽일 거예요. <laughs> 어때요? 결투 중에 부활한 다음에 죽이는 거지. 어때? <laughs> 그러고 방종합니다. <laughs> 좋아요. 방풀하는데 다 듣고 있다고? 화이팅! 잘하고 있어봐요. 뭐야? 가릴 수도 없고 방풀이라. <laughs> 여기가 뭐야? 이미 죽였네? 내가 어제 다녀간 이후로 여기 흥한 거 아니야? 엄청? 이게 원래 다 가득가득한데? 약간 기대하게 돼. <laughs> 설렌다고. 하, 이걸 깔 때 느낌을 알아? <laughs> 약간 중독자 같은 느낌이었죠 방금. 나 그리고 생각해둘 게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한테 안 말해줄 거예요. <laughs> 나 찾았다? 나한테 맞을 것 같은 앵벌 찾았다? 나만 알 거지롱. 궁금하죠? 내가 어제 봤거든. 경매장 그 물가를 좀 봤어. 어, 어머 깜짝 무, 무서워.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, 안 돼! 안 돼. 아. 안녕. 여기 도정님도 하러 오신 건가? 아, 됐어. 어둠의 눈? 그건가? 아니에요? 아, 아, 그러고 보니까 듣는다는 건 시청자분이시군요. 허탕치는 토토리를 보고 싶었니? <laughs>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<laughs> 얘 센 애야. 또, 또 나 죽이려고 왔어, 얘. 이거 하고, 그리고, 어, 잠깐만요. 나 준비할게요. 와! 안 돼. 튀어야 돼, 그러면. 저 튈게요. 아이. 튑시다. 튀어! 튈 수 있죠? 튈 수 있지? 튀어. 앞만 보고 달립니다. 괜찮은 거야? 오호. 간 건가? 오케이. 나 이거 마시고. 뭐야, 뭐야, 뭐야. 죽었어? <laughs> 아, 나 죽은 줄 몰랐는데. 뭐야? 이 죽었습니다. 근데 왜 계급 하급 투사 예상 명예 점수 이게 왜 나와? 내가 죽인 거 아닌데?
내가 죽인 게 되는 거야? 얼레 맞아서? 내가 괜히 어뢰 쳐가지고 은신 못해서 죽은 거야, 그러면? <laughs> 어머, 내 명점을 일단은 감사드리고요. 죄송합니다. 이거는 정말 고의가 아니었어요. 저 여기까지만 와서 어? 종료됐다 하면서 살아계신 줄 알았는데 <laughs> 누워 계시네요. 도정님의 희생, 이 희생이 나의 어둠의 눈이 되어 돌아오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 점 감사합니다. 근데 예상이 왜 이 점이야? 많이 안 주네? <laughs> 결국은 재물. 와서 나 때리는 거 아니죠? 피해야 하는 건가? 예, 또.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마워. 먼 길 오고 있겠구나. <laughs> 아니, 호드분들. 아, 그러지 마십시오. 아닙니다. 그런 거 오해예요. 아, 정말요? 그 도정님이 상장님이라고요? <laughs> 내가 죽였어, 근데. 어쩌다 보니까. 아니에요. 그런 거 아닙니다. 아, 나 나온 줄 알았잖아. 아, 설렜잖아. 아, 진짜. 이거를. 어, 아, 깜짝이야! 야! 야, 이 나쁜! <laughs> 아, 뭐야, 이거. 아니, 이격이 어딨어. 너무해. 비겁해. 그렇지 않습니까? 비겁하다 생각하지 않나요? 아! 어? 아니냐고. 아니냐고. 안 된다! 멀다! 이 말이야. 아, 멉니다! 아이. 아! 죽이면 안 돼! 미워할 거야. 미워할 거야. 위상. 체인지. 아, 이거 어떻게 또 방종해, 내가. 이렇게 세 시간이나 또 찍었는데. 세 시간 삼십 분 안에는 또 나올 것 같고, 나올 쯤인 것 같고, 이렇잖아. 어제 또 세 시간 반을 허탕 쳤는데, 요번 세 시간 반은 그래도 허탕을 주지 않을 것 같지 않아요? 음. 어느 정도 있다가 나오려나? 일단은 꾸준히 해봐야겠어. 노노해. 일곱 시간째 지금 무득이 뭐니? 이래서야 사람들이 하겠냐고. 아, 시템상에서 아는 건가? 이게 좋은 템이라는 거? 그래서 오늘 거기서 다 썼다 이건가? 아, 쫄려. 에이. 아, 죄송합니다. 소리가 컸죠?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그래, 자러 갑시다. 아, 자러 가야죠. <laughs> 한숨이 자꾸 나오네요. 아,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거 너무한 거 아니야? 블리자드. 보고 있나? 안 보고 있겠지? 왠지 다음 몹이 줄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이제 깔끔하게 가, 자러 갈게요. 한 마리만 더? 아, 한 마리만 더? 희망 고문이야, 이거.
안녕.